나암힐러 올건 에너지. Hi member. 지금부터 이 암에 대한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보려고 해. 어, 이거 아마 어디서든 들어보지 못한 얘기일 거고, 어, 이 암에 대한 새로운 어떤 관점을 제시할 거야. 어, 먼저 지금 몇 가지 최근에 지금 몇 가지 동영상, 동영상을 올렸는데, 이 암이라는 게 뭐냐, 그 의미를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어. 왜 암에 걸렸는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그랬지? 어, 이, 이 암이라는 건 매우 우리 신체의 자연스러운 프로세스인 거야. 과정인 거야. 어떤 과정? 죽음, 우리 몸을 죽게 하는 과정인 거야. 잘 생각해봐. 우리 몸은 어떤 이유로 인해서 우리가 막 막 썼다든지 뭐 스트레스 너무 가했다든지 우리 몸 스스로가 판단을 했지. 아, 이 생명체는 더 이상 살 수 없겠구나 하고 결정을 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이 죽음을 이끌어내냐. 우리가 세포가 있잖아요. 세포도 어떤 이유로 인해서 자기의 쓸모가 없게 판단되면 세포 자살을 시키거든. 그것도 똑같이 우리 생명체도 동일해. 우리 전체적인 이 organism, 이 생명체도 우리 생명체에 어떤 쓰임이 다 있거나 더 이상 그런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면 자살을 하는 과정을 택한다고. 그게 바로 가장 효율적인 게 암 질병인 거야. 이 몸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죽음에 이르게 할 것인가가 이게 암 질병인 거라고. 잘 생각해봐. 우리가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로 죽어? 지금 뭐 삼분의 일, 오분의 일 정도가 암으로 죽는단 말이지. 그 이유, 그 뜻은 뭐야? 우리 몸은 스-, 그 죽음을, 죽음을 대부분 암을 통해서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암이 그 역할을 한다는 거지. 삶을 끝내게 하는, 우리 생명체 삶을 끝내게 하는 역할을 암을 통해 한다는 거야, 지금. 잘 생각해봐. 그래, 안 그래? 그런 거 같지. 그래서 이게 보면은 이 암이라는 거는 매우 자연스러운 과정인 거라고.
다른 어떤 과정이 있겠어? 별로 없어. 이 암만한 게 없다고. 우리 생명을 끝내기 위해 효과적인 방법은 암만한 게 없다는 거야, 지금. 어, 그래. 그래서 이 암이라는 거는 우리 몸에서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질병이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러면 이게 자연적인데 치유가 쉽겠어? 엄청 어렵겠지. 우리 몸이 스스로 택했어. 그렇게 죽기, 죽도록 하려고 택한 방식이라고. 그걸 거스르는 거는 엄청 어렵겠지. 하지만 이 몸도 그 한순간에 그렇게 되는 건 아니라고. 그런 결정을 한순간에 내리는 게 아니고 오랜 시간 이제 지켜본다고. 오랜 시간, 수년, 뭐 십 년 넘게 그 시간 동안 지켜봐. 이 내가 살 수 있는 환경인지 아닌지, 이 사람이 그런 스트레스 받고 있는지 아닌지를 살펴보고, 그래도 이제 안 되면 그때 이제 결정을 하지. 아, 안 되겠다. 삶을 끝내야 되겠다. 생명체의 삶을 끝내야 되겠다. 결정을 한단 말이지, 이렇게. 어? 그게 암인 거야. 근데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치료가 어렵겠어. 그 결정을 하기도 쉽지 않겠지. 삶을 끝내야겠다, 유지해야 되겠다, 이런 결정을 해 내려야 될 텐데 생명체 스스로가 쉽지 않겠잖아, 그거.
네.
예.
그래서 건강을 하냐고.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말기암하고 이 아까 이제 내가 계속 영상에서 얘기하는 phase 투와 같은 그 단계냐? 그건 아닌 것 같아. 왜냐하면 이 말기암이라는 거는 내가 알기로 이제 다른 기관에 전이가 돼서 암이 이제 전이된 거지. 사실 이 전이는 이것도 좀 약간 다르게 해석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 암 자체를, 암세포를 유발하는 것 자체는 T bacilli라는 거야. 이 T bacilli가 혈액속을 타고 돌다가 어떤 이제 기관의 조직에 가서 그 조직을 분해, 분해시키면 거기서 암이, 암 종양이 만들어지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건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는 거야. 어떤 관계성이 있다기보다는 그 얘네들이 타고 돌다가 특정 이제 조직에 가서 거기를 분해시키면 이제 거기서 조-, 조-, 암이 발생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 phase 원 단계에서, 이 phase 원, phase 투는 이제 이전 영상을 참고하고, 이 phase 원 단계에서 암이 천천, 암, 암 종양이 만들어지는 과정이란 말이지. 암 종양이 만들어진 과정이고, 그때까지는 그래도 얘네들이 아직 그 죽음을 하기, 죽음을 선택하진 않았단 말이야. 생명체가. 생명체 자살을 선택한 단계까지는 아니라고. 이제 phase two가 넘어가면서 그때는 이제 죽음을 선택하는 단계인 거지. 선택했다는 단계. 그래서 phase one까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말기암도 그쪽에 phase one에 들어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 거고, 그래서 뭐 사례적으로 봤을 때 말기암 환자들의 치료, 뭐 완치 이런 것도 많이 나왔잖아. 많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phase one 단계라고 볼 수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암이 전이가 되었더라도 다시 암세포가 계속 늘어나는, 뭐, 뭐 손쓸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나지 않는 이상 그거는 phase one 단계라고. 그래서 그 다 phase one 단계는 매우 길어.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쭉 천천히 일어난단 말이야. 근데 phase two는 순식간에 몇 주 만에 그게 몸을 다 잠식해버려. 그러니까 그렇게 죽-, 빨리 죽음에 이르는 거지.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들이 논리적으로 어, 그럴싸해, 사실. 그렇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너무 절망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 우리 아마 phase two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그거를, 그런 죽음의 과정을 돌리려면 엄청난 그 삶의 욕구가 있어야 되겠지. 다른 어떤 치료법, 올곤 치료법 내가 얘기했지만 그것도 효과가 별로 없어. 그때는 그걸로는 감당이 안 되거든. 그런 빠른 이제 증식이라든지 이런 상황에서는 올곤 에너지로도 엄청나게 큰 에너지가 아니라면 그건 상-, 효과가 없겠지. 그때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그때 포기하지 말고 삶의 의지가 되게 중요하다고. 우리 이 생명체 스스로가 죽으면 죽게 이제 선택을 한 건데 그거를 되돌릴 수 있게 설득시킬 수 있는 어떤 삶의 의지가 필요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원장. 사실 이게 올곤 에너지랑도 연결될 수 있겠어. 사실 우리 생, 의지 자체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올곤 에너지, 엄청난 에너지를 주입했을 때 그 phase two 단계에서도 어느 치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듯이, 이 우리가 삶에 대한 의지를 엄청나게 강하게 낸다면 그 질병이 질병의 선택을 번복할 수 있는 거지. 뭐 phase two에서는 이제 상당히 어렵긴 하겠지만 그런 삶의 의지로 그런 것들을 이겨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고, phase one, 우리 대부분 phase one이란 말이죠. 말기암에 속한 이런 사람들, 사기 이런 사람들도 phase one 단계에 있는 거야. 종양이 만들어지고 전이가 좀 일어나고 종양이 계속 조금씩 나-, 일어나고 어떤 사-, 일단 일반적인 삶을 할 수 있는 어느 정도 그런 상태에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orgone 에너지 치료인 거지. 이 orgone 에너지 치료는 결국 이 T bacilli를 제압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 orgone 에너지, 이 자연에 있는 에너지를 뭐 맨발에서 하는 그런 것들 같은 원리고, 그 에너지를 T bacilli한테 주입하면, 그러니까 가까이 가져가면 걔네들은 죽는단 말이야. 이 orgone 에너지가 걔네들을 제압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T bacilli가 줄어들면 걔네들이 계속 조직을 분해시켰는데 그게 이제 멈추는 거지. 멈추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자연스럽게 몸이 회복이 되겠지. 그래서 phase one의 단계에서는 회복이 된단 말이야. T bacilli를 제압하기만 하면. T bacilli를 제압하는 거는 orgone 에너지고, 그러니까 phase one에서는 어 그렇게 orgone 에너지 치료법으로 암이 치료가 된단 말이야. Phase two 넘어가지 않게 막을 수 있어. 그리고 이미 생명체는 아직 선택을 하기 전인 거야. 내가 죽음을 택해야겠다 선택하기 전이기 때문에 그 과정이 시작되지 않은 거라고. 그러니까 치료가 되지. 그러니까 어쨌든 phase two가 넘어가지 않게끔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 넘어가지 않게끔 하려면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그런 의지라는 것들을 계속 내야 되는 거지. 에너지를 우리 몸 스스로 내고 맨발 걷기 하고 orgone 에너지 치료법 하고 그러면서 T bacilli를 제압하면 phase one 단계에서 우리는 암을 종료시킬 수 있다는 거야. 하지만 이미 phase, phase two로 넘어간 사람도 있을 거고 넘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런 사람들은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그 의지를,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과 완전히 바꿀 그런 삶을 살아야지 그게 치료가 된단 말이야. 어? 완전히 삶을 바꾸지 않는 이상은 그 프로세스를 번복할 수가 없어. 그걸 명심하고 그런 마, 그런 정신 자세로 대해야 된단 말이야, 암은. 그렇지 않으면 암은 자연스러운 순리에 따라 그냥 죽음의 과정으로 흘러가는 거야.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나 효과적으로. 점점 이게 암에 대한 미스터리가 조금씩 풀려가는 것 같아. 어떤 사람들이 암을 치료했고 뭘 먹어서 치료한 게 아닌 거야, 이게. 뭘 먹어서 치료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의 마음을 가진 정신 자세 이런 것들로 치료가 된 거고, phase one 단계에서 치료되는 경우는 이제 맨발 걷기라든지 어떤 자연 속에서 에너지를 흡수해서 호흡한다든지 이런 에너지 요법으로 치료가 됐다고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암이라는 게 뭔지 알면 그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단 말이야. 예방도 할 수 있고. 가장 좋은 건 예방이야, 예방. 그러니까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게 T bacilli가 이제 암에서 가장, 가장 시작되는 것인데, T세균. 이 녀석의 우리 혈액 속의 농도가 얼마인지를 따져보면 암이 대충 언제쯤 진행되겠다 이런 것들을 따져볼 수 있다고.
그래서 빌헬름 라이시는 이걸 orgone potency라고 했는데 이 레벨을 측정할 수 있어, 우리가. 쉬워. 사실 뭐 큰 장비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런 걸 측정하게 되면 아, 이 사람의 지금 T bacilli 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뭐 사람마다 좀 기준은 다르겠지만 이제 암으로 될 가능성들이 표시가 되고 그래서 그걸 효과적으로 제압하면 발생하지 않는 거지. 어? 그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제압하면 암이 되지 않는 거라고. 즉 빌헬름 라이시도 그런 이제 phase 투의 단계의 이제 환자들을 어, 여러 명 이제 치료를 했는데 결국 실패했어, 많이. 왜냐하면 phase 투는 사실 너무 어려운 거야. 특히 그 환자들이 의지가 없다면 그거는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지. 살고자 하는 의지가 없는, 생명체는 이미 죽음, 죽음을 선택했는데 그거의 주인이 그 의식이 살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는데 어떻게 그걸 돌릴, 돌릴 수 있겠어. 그래서 라이시도 그거를 인정했고 진짜 중요한 거는 이제 어, 의지 이런 게 중요하다고 했고 실제 암을 예방하는 게 가장 더 효과적이다. 치료는 사- 상당히 어렵다. 현실적으로 그렇잖아. 치료가 상당히 어려운 건 현실적으로 그렇고 어, 요약하면 이 암이라는 거는 우리가 죽음을 택한, 생명체가 죽음을 택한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매우 효과적인 죽음의 과정이다. 그래서 이 과정을 돌, 반복하는 거는 매우 어렵다. 하지만 이 반복하기 위한 것 중 가장 중요한 것이 살고자 하는 의지, 욕구 이런 거라는 것과 이 phase 투에 가기 전에 phase 원 단계에서 어, orgone 에너지 치료라든지 맨발 걷기라든지 이런 숲속에서 이제 호흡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에너지 기법으로 치료를 하면 T bacilli, T 세균을 효과적으로 제압할 수 있다. 그래서 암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할 수 있다. 그리고 그래서 그거지. 그러니까 결국 암과의 사투는 우리가 자연스러운 그런 순리하고 싸우는 것 같은 거야. 순리를 역행하는 사람이 이제 암을 이겨내는 건데 어렵지. 순리에 따라가는 게 좋은데 그런 순리 프로세스가 시작되기 전에 우리는 그걸 막아야 된다는 거지. 그게 핵심이고, 자, 구독하고 의견 부탁해.